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2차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은 많이 알고 계실 텐데 3차 코시 부등식은 조금 생소하신 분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3차 코시 부등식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3차 코시 부등식이 무엇인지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3차 코시 부등식에 들어간 여러 상수의 범위부터 정해줘야겠죠. 그래서 AI, BI, CI 이때 i는 1부터 n까지고요. 이것이 모두 양수입니다. 이럴 때 다음이 성립합니다. 아직 시그마에 익숙하시지 않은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그마를 없애니까 약간 더 눈에 들어오는 느낌이 드시죠? 그래서 지금부터 이 3차 코시 부등식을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요 좌변의 식을 우리가 꺼내 보도록 하죠. 네, 여기부터가 증명이고요. 좌변의 식은 네, 좌변의 식이 이거고 이것은 그냥 우리가 2차 코시 부등식을 써서 이것을 유도해내기 위해서 우리가 그냥 덧붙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2차 코시를 한번 써보도록 하죠. 2차 코시를 얘네끼리 얘네끼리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2차 코시이기 때문에 이 부등호가 하나 생겨나고요. <clears throat> 2차 코시를 쓰면은 네, 이 식이, 네, 제가 이건 잘못 쓴 거고요. 이 식이 2차 코시 부등식에 의해서 이 식이 성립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2차 코시를 한 번만 더 써볼게요. 이번에는 얘네 얘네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2차 코시를 썼더니 이 식이 이 식 이상이 되었죠. 그리고 남아있던 얘를 쓰면은 이것은 우리가 아까 구하려고 했던 이 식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3차 코시 부등식이 성립합니다. 지금까지 이 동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